감정의 날씨를 예보하는 도시. 도시는 오늘도 잔잔했다. 하늘엔 구름 한 점 없고 바람은 일정했다. 감정기상청 전광판엔 오늘의 감정예보가 떠 있었다. 오늘의 감정지수 안정 80%, 분노 14%, 슬픔 6%. 오후 한때 짧은 불안이 예상됩니다. 윤하는 모니터 앞에서 데이터를 검토했다. 도시 전역의 감정 흐름이 수치로 흘러가고 있었다. 그녀의 일은 매일 사람들의 감정을 예보하는 것. 아침 뉴스 앵커가 환하게 말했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가 예상됩니다. 감정 파동은 어제보다 3% 감소했습니다. 사람들은 커피를 마시며 그 뉴스에 고개를 끄덕였다.
현재 기온은 25도이며 오후에는 소나기 가능성이 있는 대체로 맑은 날씨입니다.
요즘은 정말 살기 편해졌지.
아, 그래요? 우산 안 가져왔네.
이제는 화풀이 폭력 사건도 많이 줄어들고.
현재 기온은 25도이며 오후에는 소나기.
윤하는 그런 대화를 들을 때마다 이상하게도 가슴이 조여왔다. 모든 게 평온한데 세상은 어쩐지 숨이 막혔다. 감정 예보 불가 지역 서초 3지구. 하루 종일 그래프가 안정적인 가운데 하나의 구역이 붉게 깜빡였다. 서초 3지구 감정 데이터 수집 불가. 윤하는 현장 점검 명령을 받았다. 서초 3지구. 시내 중심가, 높은 빌딩들과 사무실들의 오피스 거리. 거리는 깨끗했고 쓰레기조차 정리돼 있었다. 카페 문을 열자 자동 인식 시스템이 음성을 내뱉었다. 어서 오세요. 오늘의 기분 평온으로 설정되었습니다. 점주는 묻지도 않았는데 윤하의 얼굴을 스캔해 메뉴를 추천했다. 당신에게 필요한 건 무미 카페 라떼. 윤하는 앉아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다. 온도는 적당했지만 맛이 느껴지지 않았다. 이 동네는 원래 이렇게 조용했나요? 점주는 웃었다. 조용한 게 좋잖아요. 다들 싸우지도 않고 아기들도 울지 않아서 너무 좋은걸요. 그의 미소엔 온기가 없었다. 커피잔 속에서 김이 천천히 식어갔다. 며칠 뒤 감정기상청 전역에 긴급 경보음이 울렸다. 전국 감정지수 불안정. 분노 폭풍주의보 발령. 지도 위엔 빨간 파장이 번지고 있었다. 윤하는 회의실로 호출됐다. 이 정도 폭풍주의보면 폭력 사태가 120여 건 정도 발생할 것으로 추측됩니다. 아무래도 프로젝트 안개를 가동해야 할 것 같습니다. 윤하는 숨이 막혔다. 안개요? 그건 비밀 코드였다. 도시 전체 대기 중에 미세입자로 분사되는 신경안정가스, 이름하여 Artificial Neural Gas Agent. 국민 대부분은 그것을 단순한 새벽 안개로 여겼다. 윤하는 보고서의 마지막 줄을 보았다. 안개 투입 후 예상 반응, 분노 감소 94%, 감정 안정화 96%. 그날 밤 도시는 정말 고요했다.
하늘에 옅은 안개가 깔리고 거리의 불빛이 흐릿해졌다. 그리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다음 날 아침 뉴스는 이렇게 말했다. 정부 감정 통제 성공. 폭력 사건 27건, 예년 대비 82% 감소. 기자들은 웃으며 안도했다. 시민들도 안심했다. 그러나 윤하의 데이터엔 이상한 점이 있었다. 그래프는 고요했지만 그 고요는 정상이 아니라 정지에 가깝다고 느껴졌다. 감정 불일치 증후군. 출근길, 윤하는 도심 교차로에서 이상한 광경을 봤다. 사람들이 서로를 바라보며 웃고 있었지만 그들의 눈빛엔 아무런 감정이 없었다. 한 노인이 말했다. 오늘은 참 행복한 날이에요. 그 말과 함께 눈물이 주르르 흘렀다. 윤하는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 거리의 대형 광고판엔 정부의 문구가 번쩍였다. 안개는 우리를 평온하게 합니다. 하지만 윤하는 알고 있었다. 그건 감정을 마비시키는 약물이라는 것을. 그날 오후 감정기상청엔 새 보고서가 도착했다. 국민 43%에서 감정 반응 불일치 현상 확인. 감정은 사라지지 않았다. 단지 신체와 따로 놀고 있었다. 비밀 보고서 호라이즌. 윤하는 시스템 로그를 뒤지다가 암호화된 문서 하나를 발견했다. Horizon Report Secret. 감정 억제 실험 보고서 비공개. 실험 코드 안개. 결과 분노 억제 성공 감정 표현 체계 분리. 부작용 감정 불일치, 감정 무감각, 정서 고립. 결론 통제 가능 상태 유지. 감정은 살아있으나 비활성화됨. 윤하는 손끝이 떨렸다. 그리고 마지막 서명란에서 한 이름을 보았다. 담당 연구 책임자 이지우. 지우. 그녀의 전 연인이자 감정 기상청에서 근무하다 정부기관으로 이직하고 수년째 연락이 두절된 상태. 윤하는 버려진 지우의 연구실을 찾았다. 낡은 컴퓨터가 아직 작동하고 있었다. 모니터에는 지우의 음성 파일이 남아 있었다. 윤하, 감정은 날씨와 같아. 바람을 막으면 공기가 썩고 눈을 막으면 계절이 사라져. 윤하는 화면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당신은 알고 있었네요. 우리가 만든 평온은 감정의 무덤이었다는 걸. 새벽, 감정기상청의 중앙 시스템이 붉게 번쩍였다. 전국 감정파동 불안정. 감정 역류 예보 단계 진입. 윤하는 급히 대시보드를 열었다. 그래프는 폭풍처럼 뒤엉켜 있었다. 감정이 제어선을 넘어서기 시작했다. 그때 통제실 스피커에서 들려오는 익숙한 음성. 윤하, 나예요, 지우. 모두가 놀라 윤하를 쳐다봤다.
윤하는 천천히 모니터를 바라봤다. 음성 데이터 속 지우의 목소리가 진동했다. 프로젝트 안개는 오래 버티지 못할 거예요. 인간의 감정은 변화시킬 수 있어도 총량의 법칙에서 예외일 수 없으니까. 윤하는 손을 떨며 속삭였다. 지우, 당신 살아있는 거예요? 아니요. 나는 이제 시스템 안에 남은 일부 데이터일 뿐이에요. 하지만 남겨둔 백업 코드가 있어요. 감정 회로를 되살릴 수 있는 복원 알고리즘. 윤하는 화면에 나타난 경로를 따라갔다. 폴더 이름은 단 하나였다. Reboot Heart. 도시는 점점 이상해졌다. 웃는 사람, 우는 사람, 소리 지르는 사람, 감정이 폭발하듯 되살아나고 있었다. 시민들은 겁먹었고 경찰은 통제 불가 상태였다. 전광판엔 붉은 경고문이 깜빡였다. 감정 폭풍 진행 중. 감정 억제제 추가 흡입 권장. 그러나 윤하는 마스크를 벗어던졌다. 그만, 이제 그만이에요. 그녀는 손끝으로 모니터를 눌렀다. 시스템 접근 경고가 떴다. 무단 접근 감지. 관리자 권한 필요. 그때 스피커에서 다시 지우의 목소리가 들렸다. 권한 부여 윤하. 실행하세요. 윤하는 눈을 감고 명령어를 입력했다. Run reboot heart. 순간 도시 전체의 전원이 깜빡였다. 하늘이 붉게 물들고 안개가 걷히기 시작했다. 비가 내렸다. 진짜 비였다. 거리의 사람들은 멈춰섰다. 누군가 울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소리쳤고 누군가는 서로를 안았다. 그건 혼란이었지만 동시에 생명이었다. 윤하는 통제실 창가에 섰다. 창문 너머로 번지는 빛의 파동. 사람들의 감정이 하늘로 흘러가며 색을 바꾸고 있었다. 붉은 분노가 주황빛 따뜻함으로, 푸른 우울이 보랏빛 희망으로 변해갔다. 그녀의 귀에 마지막으로 지우의 목소리가 흘렀다. 윤하, 감정은 위험하지 않아요. 폭풍이 지나간 자리에 봄이 오니까. 윤하는 눈을 감았다. 한 줄기 눈물이 흘렀다. 하지만 그 눈물은 따뜻했다. 시스템 화면에는 마지막 문구가 떠 있었다. Reboot heart 성공. 감정 예보 재개 중. 그날 이후 감정기상청의 예보는 달라졌다. 윤하는 모니터를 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다. 그래프가 다시 요동쳤다. 슬픔 12%, 기쁨 33%, 불안 20%, 분노 15%. 비정상이지만 살아있는 숫자들이었다. 며칠 뒤 감정기상청의 방송은 이렇게 바뀌었다.
오늘의 감정예보, 오전엔 약간의 불안, 오후엔 따뜻한 회복, 밤엔 그리움이 이어지겠습니다. 윤하는 마지막 보고서를 제출하며 중얼거렸다. 감정은 예보할 수 없고 느끼는 순간에 존재한다는 걸 깨닫게 돼. 그게 우리가 살아있다는 증거니까. 창문을 열자 바람이 불었다. 그 안엔 누군가의 웃음, 누군가의 울음이 섞여 있었다. 하늘 위 구름이 흘러갔다. 도시는 여전히 불안정했지만 이번엔 살아있었다. 나는 이제 안다. 평온은 감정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감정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이라는 걸. KorioraTales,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의 평온을 유지해주는 힘입니다.